이어서 올림픽의 꽃, 대망의 하이라이트 경기만 남았습니다.
골든 차일드가 걷게 될 가요계의 길, 얼마나 빠르게 달려 정상에 오르는가도 중요하지만 매 순간마다 앞에 놓인 뜻밖의 상황을 어떻게 뚫고 가느냐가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십칠 올림픽의 대장정을 장식할 바로 그 종목, 백 미터 달리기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일산의 꽃이지.
네, 그죠 그죠.
약간 학창 시절 때 자존심.
아, 근데 뭐 재밌을 것 같아.
진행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우선 출발점에서 코끼리코를 열 바퀴 돕니다. 이십오 미터 지점까지 달려오시면 미션 카드가 있어요. 그 지령을 수행한 후에 오십 미터 지점에 그 오리발 신고 돌아오시면 백 미터 완주가 되겠습니다.
어, 벌써 시작도 전에 정말 흥미진진하게 좀 시작이 되겠는데요.
자, 먼저 일 조는 대열, 와이, 재석, 보민군. 근데 지금 재석군만 배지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재석군 혹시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꼭 일 등에서 메달 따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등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허세는 <laughs> 언제쯤 버릴까요, 아마? 아. 준비됐나요?
화이팅!
와이 화이팅!
몸미 화이팅!
모두 화이팅!
부장님 보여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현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와이군이 선두!
예! 열 번 먹고 휘파람 불기!
엉덩이로 이름 쓰기.
네.
뭔가요? 성열 없고 달리기. 나를 뭐야, 잠깐만요.
아, 지금, 아, 지금 미션이, 미션이 성의 없고 달리기가 나왔어요.
저를 업고 달리라고요? 달리세요! 저 어디로 달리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넘어야죠, 넘어야죠.
뭔가.
카메라, 카메라 향해 애교 삼 종 세트.
달리세요!
자, 우리 대열군은 안 어울리게 애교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 너무 좀 그런데요? 아, 왜 그러지? 아니, 저보다 형이더라고요, 대열군. 아, 아, 왜 저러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에 뭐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아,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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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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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파요.
어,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어, 치열해.
아니, 오리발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뛰고 있어요. 자, 와이군 일단 일 등으로 들어왔고요. 다음은 재석군. 아, 우리 대열군. 막내는 이겼습니다. 아.